NCS기반 건강보험심사평가사 제16강입니다. 이번 시간은 응급대 지급제도에 대해서 우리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병원에서 응급 환자가 병원에서 이제 진료를 받잖아요. 그리고 나서 환자가 어렵거나 특별한 사정이 있어서 비용을 지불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에 이 응급의료 비용을 국가가 이제 의료기관 혹은 이송기관도 여기에 해당이 되어, 왜 그 사설 앰뷸런스 같은 것들도 있지요. 이런 기관에 대신 지급을 해주고 받는 거는 누구한테 받아요? 국가가 환자 본인이나 이제 상환 의무를 가진 사람한테 돌려받는 제도. 이것을 응급의료비용 미수금 지급제도라고 하는데 병원에서는 대체로 응급대 지급제도라고 많이 불리워집니다. 자, 다시 한번 여러분 이해하시기 쉽게 다시 말씀드릴게요. 응급 환자가 병원에 왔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치료나 진료나 뭐 예를 들어 수술 같은 경우도 해당될 수 있죠. 해줘야 되잖아요, 병원에서는. 그런데 이 사람이 돈이 없어요. 뭐 돈이 원래 없을 수도 있고 어떠한 사정에 의해서 그 당시에 돈이 없을 수도 있고 이런 경우에 해당되는 거죠. 이 경우에 이 환자한테 들어간 비용, 그 수가를 국가가 병원에 지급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국가는 이 환자에게 돌려받는 거죠. 그렇죠? 자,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이 환자한테 돌려받는 제도를 말합니다. 자, 이 제도의 목적은 환자 입장에서는 응급상황에서도 경제적으로 어렵거나 혹은 무슨 특별한 사정이 있어도 응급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거고, 의료기관의 입장에서는 응급의료를 거부하지 않고 정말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할 수 있게끔 하도록 하는 거죠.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응급의료 비용을 대지급 청구, 그러니까 응급의료 비용을 이제 대신 내주는 거죠. 이 대신 내주는 것도 그냥 대신 내주는 게 아니잖아요. 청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심평원에다. 자, 그럼 순서가 어떻게 됩니까? 요양기관, 병원 등이 응급의료를 제공을 했어요. 자, 그랬는데 대금을 지불받지 못했어요. 이때 그러면 심평원에다가 이제 청구를 해요. 어떻게? 응급환자 이제 대지급하는 이런 제도를 이용해서 이제 이 환자가 미수로, 뭐 전액이 미수일 수도 있고, 뭐 일부가 미수일 수도 있고 그렇죠. 자, 대지급을 해줘요. 그리고 이제 이것을 우리가 병원이 받는 것이 아니라 병원은 이미 그 비용을 먼저 받고 그 다음에 상환 의무자가 대지급한 것에 대한 것을 말하자면 갚는 거죠.
자, 응급환자 어떤 사람이 응급환자입니까? 질병이나 분만, 각종 사고 및 재해. 자, 이게 제일 많죠. 사고 및 재해가 제일 많죠. 자, 이런 부상이나 위급한 상태인데 응급처치를 받지 않으면 어떻게 하는 경우 생명에 문제가 생기거나 중대한 장애, 위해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환자 혹은 이런 사람이 응급환자죠. 응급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과 관련했거나 몸이 심하게 뭐 중대한 위해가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이 응급환자의 범위에 들어갑니다. 자, 그렇다면 응급의료비용을 대지급 청구를 하기 위해서는 응급의료라고 하는 것에 대한 개념을 우리가 한 번 더 정리해 볼 필요가 있겠죠. 응급의료는 뭐예요? 응급환자가 발생한 때부터 이 사람이 생명의 위험에서 회복되거나 몸에 중대한 그 위해가 있는 것을 제거하는 과정에서 응급환자를 위해서 하는 상담, 그러니까 전화로 상담을 하기도 하고 뭐 병원에 와서 상담을 하기도 하고 그렇죠. 상담, 구조, 이송, 응급처치, 진료 등의 이 전과정이 응급의료예요. 응급의료 하면 보통 우리는 응급실에서 일어나는 것만 응급의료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렇지 않고 이제 상담을 한다거나 뭐 혹은 이분이 뭐 어떤 뭐 어디에 실려온다든가 아니면 구조가 된다든가 갑자기 응급처치를 해준다든가 하는 모든 것들이 응급의료의 범위에 들어간다. 자, 그럼 응급의료 비용의 대지급에서 이제 병원은 대지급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것을 상환해야 되는 상환 의무자는 누굽니까? 응급환자 본인, 그리고 가족, 그 다음에 이 경우가 해당이 안 되면 없으면, 그 다음에는 응급환자의 1촌 이내의 직계가족 및 배우자, 그리고 이제 다른 법령에 따른 진료비 부담 의무자, 뭐 예를 들어 직장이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이제 그런 사람, 직장 사업주 같은 사람들이 법령에 따른 진료비 부담 의무자가 되겠죠. 자, 응급의료 비용 대지급 청구에 대해서 자, 이제 응급환자가 먼저 발생했습니다. 자, 응급환자가 발생하면 의료기관은 이 환자에게 응급의료 서비스를 제공을 했지요. 자, 그랬는데 이 환자가 금전적으로 상황이 좋지 않아서 병원은 미수금이 발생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병원에서는 어떻게 해요? 대지급금을 보내주세요 라고 심평원에다 청구를 해요.
자, 그러면 심평원에서는 이 청구한 것에 대해서 이제 이 청구를 여러분이 하게 되겠지요? 여러분이 청구한 것에 대해서 심사를 하고 나서 심사에 의해서 지급을 해요. 자, 그러면 지급을 한 것으로 병원은 이제 끝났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심평원은 어떡합니까? 이 환자한테 혹은 이 환자를 발생시킨 원인을 가지고 있는 어떤 주체한테 이제 이 대지급금을 갚으라라고 하는 상환 통보를 해요. 그러면 이제 이 대지급금에 대해서 심평원에 갚으면 되는 거죠. 자, 이것이 보건복지부가 응급의료비, 미수금, 대지급 업무를 심평원에 위탁한 내용이에요. 어렵지 않습니다. 자, 대지급 청구 대상이 누군지. 자, 대지급 청구를 할 때 여러분은 어떤 경우에 대지급이 해당이 되는지 잘 알아두셔야 돼요. 자, 응급의료나 이송 서비스를 제공을 했는데 이에 대한 비용을 응급환자 본인이나 책임 있는 사람에게, 갚아야 되는 사람에게 받지 못한 금액만 대지급 청구를 하는 거예요. 10,000원인데 2,000원 내고 갔다 그럼 8,000원에 대한 거죠. 자, 외국인에게 응급의료를 제공한 경우에도 대지급 청구가 가능하다. 자, 이럴 때는 여권 혹은 자국민이라는 확인서, 외국인임을 증명할 수 있는 자료들, 뭐 이런 것들. 근데 거의 대부분 여권 사본을 증빙으로 받게 됩니다. 자, 대지급 청구할 수 있는 기관은 그럼 어디일까요? 자, 제일 먼저 우리 아까 이야기했죠? 의료기관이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의료기관과 여기서 이송도 해당이 됐었잖아요. 해당이 되기 때문에 구급차 등을 운용하는 자도 대지급 청구기관에 들어가요. 자, 그래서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응급환자 이송업을 허가받은 사람이 대지급 청구를 할 수 있죠. 자, 우리는 여러분 병원에 근무하실 거니까, 자, 뭐 상급종합병원, 종합병원, 병원, 의원 다 대지급 청구를 할 수 있는 기관입니다. 자, 그러면 응급의료비용 대지급 청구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자체 청구 심사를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수가를 확인해야 되죠. 응급의료 수가를 확인하고, 그리고 요양급여 비용 산정 기준에 적합한지 확인한 다음에 의료급여 수가 기준과 일반 기준에 다 맞는지 확인이 들어가야 되죠.
자체 심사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산출에 의한 적정성이에요. 어떤 거? 응급의료 비용이나 이송 처치료나 이런 것들이 적절했는지 하는 심사를 우리가 심평원에 하기 전에 자체로도 먼저 심사를 해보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세 번째로는 의료행위의 적정성입니다. 의약학적으로 혹은 비용적으로 적합한 것인가 하는 것을 이제 심평원에서 평가를 하게 되죠. 그 다음에 이것이 공정한 전문성 있는 판단인가 라고 하는 것을 진료비 심사평가위원회에서 심의를 하게 돼요. 자, 심평원에서 확인하는 내용이 요 네 가지입니다. 네 가지의 항목을 가지고 평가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도 반드시 수가, 그 다음에 적절했는지, 이 진료나 의료행위가 적절했는지 적정한지, 그 다음에 공정한 서비스를 환자에게 제공한 것인지, 이것이 우리가 병원에서 제공한 서비스가 이것이 안 되면 어떻게 돼요? 삭감되거나 뭐 우리가 다시 이의 신청을 해야 되거나 하는 경우들이 생길 수 있잖아요. 자, 그래서 이의 신청을 하게 되면 또다시 이의 신청한 거를 또 확인을 해야 되고 다시 또 다시 입력해 갖고 다시 또 청구를 해야 되고 하는 번거로움들이 생기기 때문에 애초에 청구를 할 때 요 네 가지 심평원에서 평가를 하는 항목에 의해서 자체 심사를 하는 것이 꼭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의 신청을 해야 되는 경우들이 생길 수 있지요. 자, 그럼 이의 신청은 어떻게 할까요? 응급환자 진료비 대지급 이의신청서 서식이 아예 나와 있어요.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심평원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의신청 기간은 언제예요? 이제 그 심평원에서 미수금 대지급 심사 결과에 대한 지급 통보서가 와요. 이것이 도착한 날로부터 언제 이내? 90일 이내. 요거는 여러분이 꼭 알아두셔야겠죠? 자, 대지급 청구에 대해서 우리가 이의 신청을 할 때 언제 안에 해야 되느냐? 이제 지급 통보서를 수령하고 90일 이내에 한다. 구비하는 서류는 환자 진료비 대지급 이의신청서, 이 앞에 나와 있던 서류죠. 이 서식, 그리고 우리가 어떤 어떤 항목에 대해서 이의신청을 증빙할 수 있는 진료기록부. 그러니까 이의신청할 때는 가능한 한 증빙 서류들을 꼼꼼하게 갖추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의신청까지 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애초에 심사 청구를 할 때, 그러니까 애초에 심평원에 청구를 할 때 이의신청이 되지 않게끔 우리가 우리 앞 페이지에서 보았죠? 자, 이렇게 앞 페이지에서 보았던 것처럼 수가 항목, 산출이 적정한지, 의료 행위는 적절했는지, 그 다음에 이것이 전문성 있는 의료 서비스였는지, 진료비 심사평가위원회에서 보았을 때도 적절하다고 할 수 있는 적절한 서비스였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자체적으로 심사하는 역할들을 건강보험 심사평가사인 여러분이 앞으로 하시게 될 업무죠. 자, 그래서 이 역할을 아주 충실하게 하는 경우 병원이 이의신청을 다시 하는 일이 많이 줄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기억하셔야 될 거 뭐예요? 이의신청은 90일 이내에 한다. 그리고 이의신청 내역을 증빙할 수 있는 서류들은 가능한 한 꼼꼼하게 갖추는 것이 꼭 필요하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과지급하거나 오지급된 경우에도 이제 청구를 해야 되겠죠. 어떤 경우 응급의료 비용 대지급 청구 심사에서 과지급이나 오지급한 경우를 이제 심평원에서 환수를 해요. 도로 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자, 그럴 때 어떤 경우 의료기관 등에 지급한 대지급이 지급해서는 안 되는 경우 혹은 미수금 재지급의 대상이 아닌 경우, 이런 경우들이죠. 자, 그 다음에 범위를 벗어난 경우, 기타 뭐 이런 정도인데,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요? 환수 고지서가 병원으로 와요. 그리고 지급할 대지급하고 상계 처리하기 때문에 이때에 환수 고지서가 온다고 해서 돈을 내는 것이 아니라 대지급 비용에서 상계 처리를 한다. 빼고 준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한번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자, 과지급이나 오지급이 되었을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자, 이 경우에는 환수 고지 통보가 온 다음에 보통은 환수 고지를 받으면 병원이 돈을 다시 돌려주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이 대지급 받을 계상, 그러니까 병원이 대지급 받을 액수가 1,000원이 있는데 1,000원 중에 200원, 2,000원을 환수해야 된단 말이에요. 오지급 됐어요. 그러면 우리가 병원이 2,000원을 거기서 빼고 8,000원만 지급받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상계 처리를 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심평원 홈페이지에서 응급의료비용 대지급 청구를 하려면 어떻게 하는지 화면 여러분하고 하나씩 보면서 할게요. 자, 심평원 홈페이지에 공인인증서, 반드시 병원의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병원에서는 병원 공인인증서에 대한 관리를 아주 철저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병원들은 병원 공인인증서가 깔려있는 컴퓨터는 그 심사평가를 하는 것 이외에는 다른 것들을 쓸 수 없게끔 아예 그렇게 세팅해 놓는 병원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공인인증서 로그인하고 들어가서 어떻게 해요? 응급대불금 청구 내역 조회 및 접수창을 들어가요. 자, 거기에서 요양기관 업무 포털 서비스를 들어가면 거기에 진료비 청구를 할 수 있는 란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응급대불금 청구 내역 조회를 해야 되죠. 자, 그러면 진료비 청구에 들어갔죠. 거기에서 응급대불급 청구에 들어가서 이제 조회를 하는 겁니다. 자, 조회를 하면 이렇게 조회 내용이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렇죠? 자, 청구를 하고 그 청구 내역을 조회를 했어요. 이 조회하면 이렇게 화면이 뜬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그것을 가지고 이제 청구를 시작을 하는 거죠. 이렇게 청구를 시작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에다가 응급환자의 정보를 이렇게 이제 떠 있는 창이 있잖아요. 그 창에다가 응급환자의 정보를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응급환자 정보를 입력한 다음에 청구 내역이나 뭐 예를 들어서 이송에 따라 이송의 경우에는 이송이 되겠죠. 뭐 혹은 처치를 했으면 병원에선 처치가 되겠죠. 그 내역들을 이렇게 빈칸에 입력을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내역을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청구 화면에 이제 이 심사 결과 통보 내역이 있으면 이런 것들과 그 다음에 첨부할 수 있는 자료들이 있으면 이런 것들을 다 첨부하는 거죠. 자, 그래가지고 이것을 왜 대불해야 되는지 이런 사유를 쭉 쓰는 거죠. 그러니까 뭐 이 환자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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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이 환자가 뭐 그 비용이 없어서 병원에서 우선 퇴원을 시켰고 뭐 이런 내용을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임시 저장한 다음에 한 번 더 확인하고 완료 버튼을 누르면 접수가 완료가 됩니다. 자, 이것들은 여러분이 지금 이 화면을 봐서는 잘 모르겠거나 이해가 안 가겠거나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나중에 이제 병원에 여러분이 이 일을 하실 때는 공인인증서 로그인을 한 다음에 요양기관 업무 포털 서비스에 들어가서 하나하나 이렇게 찾아보시면 그 이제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다 쓸 수 있게끔 그렇게 그 병원에 전산이 다 깔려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여러분하고 같이 알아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